북한 관련 소식으로 함께합니다. 고려대학교 남성욱 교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성탄절 잘 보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오늘은 북한의 성탄절 선물 얘기부터 좀 나눠볼까 하는데, 북한의 성탄절 선물 얘기로 한반도 어, 긴장 상태가 많이 고조됐었는데 일단 한시름 놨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동당 전원회의가 계속 이어져서 어, 긴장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평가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십이월 초에 북한에서 크리스마스 기프트라고 그래서 성탄절 선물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군사적 도발을 예고하는 거죠. 사실 미국 사람들한테 이건 굉장한 충격이죠.
네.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전통적으로 좋은 선물을 받는 건데 북한이 시한을 정해서 예고, 도발을 예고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많이 긴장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크리스마스는 아무 도발 없이 이제 지나갔고요.
네.
저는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날 북한 평양을 주시했습니다.
예.
노동당 오 차 전원회의가 열렸습니다. 보통 그동안에 하루 열렸는데 어, 이틀 동안 열렸습니다.
네.
거의 천여 명의 북한 사람들이 참여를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국가의 전략적 지위를 강화하기 위한 국방력 강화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어, 이게 뭘까 이제 저희가 아주 주목하고 있죠. 일단은 북한이 핵과 미사일의 어떤 군사적 도발을 지난 사월에 유예하겠다, 안 하겠다.
네.
그게 이제 모라토리엄 선언을 했는데 이것을 아마 좀 허물지 않겠냐, 즉 약속을 지키지 않겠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이틀 있으면 새해인데 우리는 북한 전문가들은 일월 일일 아침에 항상 긴장을 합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이 평양에서 신년사라는 걸 읽는데 그것이 이제 북한이 앞으로 어떻게 나갈지를 이제 밝히는 거죠.
네.
이때 이제 대미 대남 정책을 좀 구체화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여전히 긴장을 지금 늦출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한중일 회담도 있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한반도 상황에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예, 십이월 이십삼일 날 청두입니다. 중국 내륙에서 이제 한중일 회담이 열렸습니다.
네.
지난 이천팔 년부터 한중일 삼국이 좀 더 긴밀한 대화를 하기 위해서 돌아가면서 이제 회의를 했는데 일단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베이징에서 시진핑 주석을 만나고 청두에서는 이제 리커창 총리, 아베 총리하고 회담을 가졌습니다.
네.
일단 뭐 중국 입장에서는 북한과의 대화를 강조했고요. 뭐 우리 정부도 비슷한 논조를 보였습니다.
네.
아베 총리하고는 앞으로 한일 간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뭐 동북아 삼국이 모여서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매우 긍정적이고 북한도 이런 한중일 삼국 정상회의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아마 크리스마스 기프트라는 크리스마스 선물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대처를 하고 도발 없이 지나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음. 네.
네, 이런 외교적 정세 가운데 북한이 테이블로 나오지 않은 이유를 살펴보면 하노이 회담 같은 상황을 두 번 다시 만들지 않겠다라는 의지로 풀이할 수 있는데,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의 좀 정확한 시그널을 원하는 거 아닌가라고 풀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지난 이월 달 하노이 회담의 기대가 컸죠. 김정은 위원장은 뭐 거의 삼 박 사 일 동안 육십육 시간의 기차 여행을 통해서 하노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본인들은 뭐 굉장히 기대를 하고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러나 영변 플러스 알파하고 제재 완화를 교환하는 합의안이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에게 당신은 준비가 돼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탑승을 했습니다.
네.
결국은 회담이 결렬됐고 북한은 상당한 실망에 빠졌죠.
네.
그동안에 이제 뭐 판문점에서 트럼프와 김정은 위원장, 문재인 대통령의 깜짝 회동이 한 번 있었죠. 시월 초에 스톡홀름에서 북미 간의 실무회담이었습니다마는 어떤 결실을 맺지 못하고 지금 연말 시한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예, 북한 입장에서는 이 비핵화와 제재 완화를 어떻게 이제 교환할지에 관해서 미국의 양보를 적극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북한 입장대로 하자니 미국 입장에서는 비핵화가 완전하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또 한 발 물러서라는 입장을 하기 때문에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평행선 속에서 이제 새해를 맞기 때문에 북한 비핵화 문제는 여전히 새해에도 뜨거운 감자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렇다면 미국 입장에서는 대화의 판을 완전히 깨지 않는 선에서 어떤 카드를 좀 북한에 제시해 볼 수가 있을까요?
근데 양측이 뭐 누구든지 판을 먼저 깨는 사람이 쉽게 말해서 책임을 뒤집어 쓰기 때문에 북한도 뭐 크리스마스 선물 뭐 연말 시한을 하지만 뭐 도발을 뭐 우선적으로 하겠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예. 네. 네.
대화를 유지하겠다고 하죠. 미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뭐 폼페이오 장관 스티브 비건이 이제 서울에 와서 회담을 할 때도 대화의 문이 열려 있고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와 대화를 하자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비핵화에 대해서 영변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북강 강선 등 다른 주변 다섯 개 지역에서도 비핵화 카드를 가져오면 북한이 원하는 제재 완화를 해주겠다라는 거죠.
네.
이 북한 입장에서는 이 영변만 하고 싶은 거고 미국 입장에서는 영변 플러스 알파를 하고 싶은 이 기본적인 사안에서 서로 어, 이 접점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새해를 맞고 있습니다.
네. 네, 미국의 카드, 북한의 카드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내년에 이제 미국 대선이 이제 예정되어 있잖아요. 미국 대선에 있어서 북한 문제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네, 이월에 아이오와주라고 미국의 중부에 있는 주입니다. 그 아이오와 코커스라고 해서 예비 이제 선거를 시작으로 해서 십일월 첫째 주에 미국 대통령 선거까지 기나긴 이제 레이스, 즉 오십 개 주의 이제 선거인단을 뽑는 선거가 진행이 됩니다. 일단 뭐 초반에는 외교적인 업적이 미국 대선의 유권자들의 눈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 선거도 가면 갈수록 그것이 국내 문제, 경제 문제, 뭐 소득 양극화 문제 쪽으로 비중이 조금씩 옮겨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상반기에서 가을 초반까지는 북핵 문제가 이 미국 대선의 주요 이슈로 떠오르긴 하겠지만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조금은 동북아의 먼 나라의 문제이기 때문에 점점 이제 미국도 공화, 민주 양당의 정책 중에서도 국내 정책 쪽에 비중을 두면서 유권자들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네.
네.
북한 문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비중은 높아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지금의 상황을 중심으로 좀 짚어봤는데 이런 상황이 있기까지 올 한 해 참 뭐 대화의 분위기도 형성이 됐었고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잖아요. 이천십구 년 남북 문제 그리고 한반도 상황에 있어서 어떤 해였다고 좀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까요?
예, 다사다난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다사, 많은 일이 있었죠. 근데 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일단 이천십구 년은 아주 기대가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대가 성과를 만들지는 못한 아쉬움의 한 해라고 봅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월 하노이 회담에 뭐 기대가 높았죠. 사실 뭐 증권가에서는 뭐 하노이 회담에 합의문까지 나오고 또 우리 정부도 삼월 일일 날 기념식이 하노이 회담의 타결 이후의 정세를 위한 각종 행사를 준비했습니다마는 성사되지 못함으로써 그 이후에 한반도 정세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요. 또 유월 말에 오사카 정상회의가 끝나자마자 일본에서 대한 수출 금지 조치를 꺼냄으로써 한일 간의 관계가 또 최대한 악화됐고요.
네.
연말 들어서는 이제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내년 상반기 시진핑 주석이 뭐 방한할 것으로 예정됐는데 여전히 뭐 한한령의 해제라든가 한중 관계 개선을 위해서 아직은 갈 길이 멀고 있습니다.
네.
일단 한미 간에는 또 방위비 협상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화두였죠.
네.
올해 아직 인상률을 결정하지 못하고 해를 넘깁니다. 아마 이월 정도에 타결을 될 것으로 보이는데 혈맹도 돈 앞에서는 상당히 냉정할 수밖에 없는 이 국제정치를 저희가 다시 한번 인식하는 한 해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천십구 년 북한, 미국, 우리 한반도 얘기까지 다 쭉 나눠봤는데 앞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월 일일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가 있을 거다, 뭐 다 예견하고 있지만 그 신년사에 어떤 내용이 담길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예, 일단은 뭐 국가 전략적지위 강화를 위한 국방력 강화라는 것이 주말에 전원회의 결정 사항이기 때문에 그 연장선상에서 발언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김 위원장이 보통 이제 그 응접실에 앉아서 직접 생중계 방식으로 연설을 하는데 아무래도 대미 관계에 있어서의 좀 새로운 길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있지 않겠냐. 즉 대화를 놓지는 않지만 미국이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군사력 과시, 즉 아이씨비엠이나 미사일, 뭐 각종 에스엘비엠 등 군사적인 문제 사용 가능성을 배제 않는 뭐 그런 거고, 남측에 대해서는 이제 한미 관계보다는 남북 관계를 중시하라는 압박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뭐 하나님께서 평양에도 좀 은총을 내리셔서 우리 김정은 위원장이 좀 개과천선해서 새해에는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기원하는 그런 이례적인 신년사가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네.
네.
네, 교수님 말씀처럼 팽팽한 긴장감이 새해에는 좀 해소되고 다시 한번 대화의 분위기가 찾아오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려대학교 남성욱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